밥 먹고 한잠 자고 나서 즐겁게 노는 거예요, 지금.
조금 낫다, 조금.
되게 힘차게 움직이는데 잠이 덜 깨서인지 좀 천천히 움직이네. 근데 요즘 여드름이 하도 많이 나가지고 얼굴이 선동열 돼버렸어.
네.
마음이 아파. 피부가 되게 좋았는데 요즘 얼굴에 여드름이 많이 나 선동열 돼버렸잖아, 봐.
뭐라고요? 음. 여드름이 또 갑자기 확 났다가 또 갑자기 오고.
어젠 좀 없어진 것 같더니 또 갑자기.
네, 우유도 많이 먹였잖아, 또 그제, 어제. 그러면서 얼굴에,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모유 때문에 그런가 진짜?
그러면 또 얼굴에 기름기 확 돌고요. 돌면서 또 확 나고, 그래서 자주 씻어야 돼요. 이렇게 물로. 얼굴을 막 문지르듯이 약간 기름기 빼내야 되고. 아이고, 찬바람 분다, 이제.
찬바람이 따스하게.
바람 너무 많이 불면 안 되지. 네,
현재 세팅은 저리 갖다 애 바구니를 하나 장만을 해서 마루에다가 던져놓고
네. 음. 어, 바구니 하나 장만해야죠.
얘를 바구니 안에 넣어놓은 거지. 발차기! 발차기 또 발차기. 발차기!
음. 이제 막 털려고 그래, 오빠. 털려고.
발차기. 아이고, 걷어찼다. 이불 걷어찼다. 이불 걷어차면은 창피하지만 기저귀가 나오지. 이렇게. 아이고,
응, 오줌 쌌구나, 또. 갈아야겠네.
기저귀가 나오면 창피해요. 자, 다 했으니까 이제 그만 찍고 난 밥이나 먹어야겠다.
응.
안녕.
쌌네.